요즘 일본 드라마 누가 보나요? 일본 콘텐츠의 끝없는 인기 하락으로 인해 일본 드라마 산업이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한때 아시아 드라마 시장을 주도했던 일본은 다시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한국 인기 드라마를 리메이크하기로 결정한 건데요. 리메이크 예고편이 공개되자 일본 내에서는 기대와 자신감으로 한껏 고무되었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이제 한류는 끝났다며 과거 일본 드라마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예고편만 보고도 해외 네티즌들은 퀄리티가 조잡하다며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 드라마를 만들었길래 이처럼 논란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중반까지 일본은 아시아 드라마 시장을 선도해 나갔습니다. 이 세상에는 마치 미드와 일드 두 분류의 드라마만이 존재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그 자리에 멈췄습니다. 일본 드라마는 제작 환경이 점점 열악해져서 전반적인 품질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제작비 없이 유치한 말장난을 하는 드라마나 그도 아니면 성인물만 만들던 일본은 급기야 최근에는 청소년 불륜물까지 만들어냅니다. 최근 일본 방송 니혼테레비는 삼 학년 시반은 불륜하고 있습니다라는 드라마를 제작했는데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드라마는 고등학생들 간의 불륜을 다룬 작품입니다. 기존 이십 세였던 성인 연령이 십팔 세로 낮아진 일본은 고등학교 삼 학년에 해당하는 나이가 되면 부모 허락 없이 휴대전화나 신용카드를 만들 수 있고 결혼을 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이에 고삼 아이들이 결혼을 하고 불륜을 맺는다는 기괴한 드라마가 제작된 것이죠. 다양한 장르와 실험적인 서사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한국 드라마와는 달리 일본은 스토리텔링 측면에서도 유치하기 그지없습니다. 글로벌 트렌드 반영 능력 면에서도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일본 드라마는 성인물을 만들어 주로 국내 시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동안 한국 드라마는 글로벌 시청자를 고려한 다양한 주제와 세련된 영상미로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결국 한국과의 격차가 완전히 벌어져 버리자 일본은 이 위기감을 극복하기 위한 마지막 수단으로 한국 드라마의 리메이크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바로 한국 드라마 스카이캐슬의 일본판입니다. 이 작품은 한국에서 이십삼 점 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시청률을 기록했고 일본에서도 사회적 현상이 되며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작품의 리메이크 소식에 일본 팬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제작 발표회는 마치 대형 콘서트를 방불케 했습니다. 삼백 명이 넘는 취재진과 팬들이 몰렸고 특히 한국 원작의 주요 캐릭터를 맡은 주연 배우들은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드라마가 실제로 방영되자 반응은 완전히 처참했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은 실망으로 한숨만 이어졌는데요. 이 작품은 스카이캐슬에 거주하는 상류층 엄마들이 명문대를 보내기 위해 벌이는 자녀 입시 암투극이자 그 자녀들의 투쟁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염정아, 김서형, 이태란, 윤세아, 오나라 등 베테랑 배우들과 김혜윤, 김보라, 조병규 등 신인 배우들의 훌륭한 앙상블을 선사한 것도 인기 요인 중 하나였죠.
그런데 한국 원작과는 달리 일본 리메이크작은 흥미진진한 전개가 아니라 위화감이 느껴질 뿐이었습니다. 제목부터 의미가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국내에선 스카이를 알파벳 스카이로 표기해 명문대를 암시하는 중의적인 의미로 사용했지만 일본에선 그 이중적인 의미로 통용되지 않으니 스카이라는 표기를 쓰지 못했습니다. 또 드라마에 등장하는 대저택은 한국에서는 상류층의 삶을 상징하지만 큰 집이나 대저택이 없는 일본에서는 현실과 동떨어진 설정일 뿐이었습니다. 또한 주요 소재가 된 교육 시스템도 이질적입니다. 일본의 명문 사립학교는 대부분 에스컬레이터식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상류층 자녀들의 경우 명문 사립초등학교 입학이 곧 대학 진학까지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한국 배우들이 한국을 배경으로 한국의 교육 현실을 소재로 구성된 드라마의 경우 원작의 핵심 메시지와 긴장감이 고스란히 전해져 공감했지만 문화적, 사회적 차이가 있는데도 이를 무시하고 제작한 일본 저번에서는 그 어떤 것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문화적 맥락을 고려해 세심한 각색이 필요했지만 일본은 그저 단순히 인기 콘텐츠를 옮기는 것에 급급했을 뿐이죠. 결국 일본의 리메이크 시도는 원작의 깊이와 품격을 따라가지 못하며 오히려 한국 콘텐츠의 독보적인 위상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일본은 한국 작품을 리메이크할 때마다 크게 망신을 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별에서 온 그대는 전 세계에서 크게 인기를 얻은 드라마입니다. 이건 실패할 수가 없겠다고 판단한 일본은 판권을 사들여 리메이크를 진행했는데 그야말로 처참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특히 원작이 공개된 지 구 년이나 지나 리메이크 됐음에도 씨지 기술에서 구 년 전 원작에도 미치지 못하는 일본의 기술력이 드러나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조차 일본은 오히려 후퇴하고 있다, 시간 낭비다, 한국판을 한 번 더 보는 게 낫겠다며 자국 작품을 비판하고 부끄러워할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일본판이 공개되자 순위 십이 위에 머물렀지만 오히려 한물간 취급을 받던 한국 원작이 다시 단숨에 시청률 일 위에 오르면서 한국의 경쟁력과 독보적인 위치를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태원 클라스의 일본판 롯폰기 클라스 역시 실패를 면치 못했습니다. 원작의 신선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을 일본판에서는 전혀 구현해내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한국의 원작을 그대로 따라 배경만 바꾸다시피 하고 거의 유사한 전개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일본은 캐릭터의 외모까지 그대로 모방하려고 했고 오히려 거부감을 주며 비난을 받았습니다. 시그널 리메이크도 빼놓을 수 없죠. 일본에서 시그널 장기 미제 사건 수사반이란 이름으로 리메이크된 이 드라마는 미제 사건을 모티브 삼은 범죄를 해결하는 과정과 세 주인공의 서사를 촘촘하게 풀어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일본판은 원작과 너무도 다른 힘빠진 범죄 수사 드라마로 끝나고 말았죠. 특히 일본의 리메이크작들이 넷플릭스에 공개되면서 해외 시청자들의 관심까지 끌게 된 것인데요. 한국 드라마 원작이라고 하니 한국의 광팬들이 한 번쯤 클릭해보게 되는 거죠. 그런 대체 일 회도 보지 못하고 오글거려서 끄게 되었다는 리뷰가 엄청납니다. 제발 리메이크하지마, 한국 드라마의 퀄리티를 일본이 따라갈 수 없어.
한국만의 감성은 일본 아니라 헐리우드라도 불가능해. 일본은 잘하는 것만 해라. 한국 드라마와 한국 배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수준이 높아 누구도 리메이크하지 말아주었으면 좋겠다. 한국 드라마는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어버렸어. 단순한 모방으로는 결코 따라잡을 수 없지라며 오히려 리메이크를 팬들이 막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일본의 수준 낮은 리메이크로 인해 한국 드라마의 깊이와 완성도는 단순한 모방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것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한국 드라마의 탁월함이 다시 한번 국제적으로 입증되는 계기가 되었고, 일본의 리메이크 시도는 오히려 한국 원작의 우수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한국 콘텐츠 산업의 이러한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뛰어난 제작 기술, 배우들의 탁월한 연기력, 그리고 세계적 트렌드를 읽는 안목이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문화 콘텐츠는 세계 시장을 선도하며 그 영향력을 더욱 확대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계 시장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한국 드라마의 성장을 응원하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